사무엘하 칠 장 팔 절 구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내 종 다윗에게 이와 같이 말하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를 목장 곧 양을 따르는 데에서 데려다가 내 백성 이스라엘의 주권자로 삼고 네가 가는 모든 곳에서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 모든 원수를 네 앞에서 멸하였은즉 땅에서 위대한 자들의 이름같이 네 이름을 위대하게 만들어 주리라. 아멘. 어, 다윗이 내가 하나님을 위하여 성전을 좀 지어 드려야 되겠다, 이 마음을 나단 선지자에게 말했을 때 예상하지 못했던 하나님의 반응이 있었죠. 하나님이 그것을 기뻐하지 아니하셨습니다. 내가 나를 위하여 내가 살 집을 짓겠느냐 하셨죠. 아, 우리는 성전을 짓는 것이 하나님의 뜻 아닌가. 그리고 결국 하나님이 성전을 짓지 아니하셨는가. 그래서 당혹스럽고 또 이해가 잘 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그것을 뜻하셨다 해서 우리가 단순하게 하나님이 그것을 기뻐하신다라고 보기는 어려울 때가 많이 있습니다. 왕을 세울 때에도 마찬가지로 분명히 하나님의 뜻은 왕이 세워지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왕의 규례를 왕이 세워지기 한참 전에 미리 말씀해 주셨죠. 그런데 백성들이 왕을 세우고자 요구했을 때 하나님이 굉장히 불편해하시고 불쾌하셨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나를 버려 자기들의 왕이 되지 못하게 함이니라 하셨어요. 그러니까 어떠한 정황 속에서, 어떠한 상황 속에서 이 뜻이 이루어지는가를 우리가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 패역한 세상 속에서, 그리고 백성들이 죄를 품고 있는 가운데 하나님이 그렇게 하실 수밖에 없는 그 마음을 알아야 된다는 것이에요. 분명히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임당하실 것을 만세 전부터 삼위 하나님의 협정 속에서 하나님은 계획하시고 뜻하셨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아버지께서 그 아들을 십자가에 내어 놓으실 때 그것이 어떠한 마음이셨겠는가? 마냥 그것이 기쁘고 즐거워서 그렇게 하셨겠는가? 그렇게 볼 수가 없는 것이죠. 하나님의 뜻이지만 하나님이 어떻게 그 뜻을 이루어 가시는가, 그 마음을 알아야 하나님의 자녀라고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은 우리의 성막 되시는 예수님이 찢겨주시고 우리의 성전 되시는 예수님이 깨뜨려 주실 때에 그때 그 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택정하신 백성들의 마음이 정결케 되어지고 그리고 그 부어진 성령을 통하여서 하나님 아버지께로 돌아오게 되는 것, 그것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회개하고 돌아오는 것을 기뻐하신다는 것입니다. 그 과정 속에서 그것을 이루시기 위해서 만물보다 부패하고 심히 거짓되고 부패한 그 마음에 들어오실 수밖에 없는 하나님, 그것을 기쁘다 하시고 십자가에서 순종하시는 것을 기쁘다 하시고 이 땅에서 가장 부패하고 누추한 자리에 들어오기를 기쁘다 하신 그 사랑을 알아야, 그 뜻을 알고 그 마음을 알아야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라 할 수 있는 것입니다. 나단 선지자도 그것을 몰랐어요. 선지자라고 해서 다 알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다윗의 말을 들었을 때, 아, 좋은 뜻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마음인 줄 믿습니다. 마음의 원대로 행하소서. 그렇게 했는데 그날 밤 하나님이 깨닫게 해주시잖아요. 그래도 하나님이 나단 선지자에게 깨닫게 해주십니다. 왜냐하면 그에게 말씀을 주셔서 그를 통하여서 다윗을 깨닫도록 만들어주시기 원하셨다 하는 것입니다. 그 선지자를 통해서. 그 밤에 어떤 말씀을 주셨는가? 오늘 그 말씀이 이어지죠. 팔 절 구 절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내 종 다윗에게 이와 같이 말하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를 목장 곧 양을 따르는 데에서 데려다가 내 백성 이스라엘의 주권자로 삼고 내가 가는 모든 곳에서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 모든 원수를 네 앞에서 멸하였은즉 땅에서 위대한 자들의 이름같이 네 이름을 위대하게 만들어 주리라. 아멘. 그랬어요. 다윗이 내가 하나님을 위하여 성전을 지어 드려야 되겠다 했을 때 하나님이 질문하신 그 내용이 오 절 마지막에 있어요. 오 절 마지막에 이렇게 하나님이 질문하시죠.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나를 위하여 내가 살 집을 건축하겠느냐? 이렇게 하셨어요. 이 질문에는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첫 번째, 네가 나를 위하여 건축할 수 있겠느냐의 의미가 있고, 두 번째, 네가 내가 살 집을 건축하겠느냐? 그것이에요. 먼저 두 번째 의미를 보자면 내가 살 집을 할 때 이 산다 이 단어는 거주하다, 앉아있다 이런 뜻이에요. 고대 근동에서 신전을 지을 때 그들의 사람들의 생각은 뭐냐면 신전에 자기들의 신이 앉아있다고 생각해요. 앉아있다는 그 이미지가 무엇입니까? 신은 그 신전에 앉아서 섬김을 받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질문은 이 시대 정신이 바로 그렇다는 것이에요. 너는 내가 이 성전에 앉아서 섬김을 받는 그 성전을 네가 건축하려느냐 하는 것이에요. 그런데 오늘 본문 보니까 하나님이 앉아 계십니까? 하나님이 섬김을 받으시는 분이십니까? 아니에요. 내가 너 양떼들 그 치는 그 가운데에서 내가 너를 인도하여 내었고, 내가 너를 주권자로 삼았고, 내가 너와 함께 있고, 내가 너의 모든 원수를 멸하였고, 그리고 앞으로도 너의 이름을 창대하게 만들어 주리라 그랬어요. 하나님이 어디 앉아 계십니까? 아니에요. 그 모든 일을 하나님이 이루셨고, 마치 다윗이, 왕인 다윗이 무엇처럼 보여져요? 오늘 팔 절 구 절 보니까 부모의 돌봄을 받을 수밖에 없는 어린아이 같이 보여지잖아요. 다윗이 한 게 없어요. 하나님이 다 하신 것이에요. 그러니까 네가 나를 위하여 건축하겠느냐? 그 첫 번째 의미죠. 너는 그렇게 생각하지? 그것이 아니다. 내가 너를 위하여 그것을 할 수 있느니라. 이것이 다윗 언약, 이 구약 성경에서 가장 중요한 본문이라고 많은 학자들이 말하는 이 내용인데요. 그 다윗 언약의 핵심이 바로 그것이에요. 내가 너를 위하여 하는 것이니라. 우리가 하나님을 섬길 때 하나님을 섬기는 이 특별한 그 특심이 우리 가운데 있을 때 그것이 지나쳐서 오버할 때가 있어요. 우리가 헌금하고 또 헌신도 하고 또 기도도 드리고 할 때 어떤 마음이 생기느냐? 내가 아니면 안 되겠다라는 그런 마음이 들 때가 있어요. 다 열심히 있는 사람들에게만 이 마음이 있습니다. 지나치는 것이 내가 하나님 나라에, 하나님 일에 많이 이바지하고 있다고 스스로 생각하는 경향들이 있습니다. 내가 드린 가치를 생각하고 내가 주님께 행한 그 공로를 계산하는 것이죠.
제 딸 아이가 있죠. 이제 일곱 살 된 아이가 있는데, 아, 가끔 뭐 이케아 같은 거 가구 조립할 때 있잖아요. 그러면은 지가 와서 아빠 내가 도와줄게. 자기가 뭐 나사도 조여보고 해보겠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것이 도움이 되는 것이 아니라 굉장히 성가시죠. 그런데 그 아이의 이 정서 발달과 이 성장 발달을 위해서 그래 한번 해봐 이렇게 기회를 줘요. 엄마가 와요. 그럼 뭐라고 해요? 엄마, 내가 아빠 도와줬어. 이렇게 말한다는 거예요. 도와주긴 뭘 도와줘요? 그것 때문에 더 시간만 늘어났죠. 딱 그 짝이라는 것이. 우리가 주님께 드린 것이 뭐 많이 한 줄 아는데, 그런데 믿음이 자라면 우리가 헌금한 것도 하나님이 우리의 믿음을 위해서 허락해 주시고 복을 주신 것이었어요. 모든 세상에 음도 내 것이요 금도 내 것이라 하셨는데 그것은 바로 우리를 위한 것이었어요. 우리가 기도한 것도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하게 하심으로 우리의 믿음이 자랄 수 있도록, 우리가 영적으로 철들 수 있도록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 기회를 주시고 기도의 소원을 주신 것을 믿음이 자라면 깨닫게 돼요. 아, 내가 한 것이 아무것도 없구나. 내 공로가 아무것도 없구나. 공로가 있었던 것이 아니라 오히려 내가 하나님께 걸림돌이 될 때가 많이 있었고 하나님 나라에 방해가 될 때가 지금도 많이 있는 것이구나. 그걸 깨달아요. 다윗이 아무것도 아닌 베들레헴에서 목동 시절에 하나님이 그를 택정하여 주시고 이스라엘 나라의 주권자로 삼으신 그 은혜를 그가 깨닫고 그 하나님을 알게 해주실 때, 지금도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 모든 대적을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이 나를 위하여 싸우신 그 은혜를 깨달을 때, 앞으로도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다윗의 씨를, 다윗의 왕위를, 다윗의 나라를 견고하게 하시고 그 이름을 창대케 하실 것을 믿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약속이 다윗에게만 주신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불러주셨을 때 그 언약을 다시 한번 갱신하시고 그 언약을 더 확장시켜 주시고 그 언약의 계시를 진전시키는 그 내용인 것이죠.
우리 창세기 십이 장 이 절 삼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아멘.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겠다. 내가 너에게 복을 주겠다. 내가 너의 이름을 창대하게 만들어 주리라. 다 하나님의 행하심이에요. 그 주체가 하나님 되세요. 여러분, 민족을 이루시겠다, 이 말씀 아브라함에게 성취해 주셨는데 아브라함의 몸이 어떻다 그랬어요? 창세기 십팔 장 보니까 그의 몸이 늙어서 그 사라는 경수가 끊어졌는지라 그랬어요. 경수가 끊어진 여인, 어떻게 아이를 낳을 수가 있습니까? 근데 하나님이 약속해 주셨어요. 그런데 그 약속을 이루시는 과정도 그 아브라함의 그 시점, 아브라함의 그 관점에서는 될 수가 없는 일이에요. 얼마나 무서운 환난과 그 대적들을 만나게 되었는가? 그가 이 약속 받고 들어가자마자 가나안 거민을 만나요. 가자마자 심한 기근을 만나요. 그리고 애굽 바로 왕 앞에 서서 두려운 일을 당하고 아내를 빼앗겨요. 그리고 그 당시 가장 힘이 셌던 그돌라오멜 그 왕과 또 연합군 네 나라와 싸워야 했어요. 그리고 아비멜렉 왕에게 또 두려움을 당해요. 어떻게 그 일이 성취되는가? 그러나 그 가운데 하나님이 함께 해주시고 오히려 그런 일들 속에서 하나님이 복을 내려주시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기 위하여 하나님이 그 모든 일들을 진행하시고 이루시고 성취하시는 하나님을 그가 경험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신 대로 그 이름을 창대하게 만들어주시고 그로 하여금 큰 민족을 이루시기 위하여서. 여러분, 아브라함의 이름이 그리고 오늘 본문의 다윗의 이름이 어디에서 누구에게서 창대케 되었습니까? 공교롭게도 이 두 사람의 이름이 마태복음 일 장 일 절에 그대로 나와요. 그렇죠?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이 세상이 명, 멸망당하고 땅에 있는 것들이 다 썩어지고 사라지게 될 때에도 세세무궁토록 사라지지 않는 영광스러운 그 창대한 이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시다. 우리가 그 이름으로 말미암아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가 땅에 있는 많은 족속과 나라 백성 방언들이 하나님을 알게 되고 하나님의 백성 되는 구원의 복을 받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뜻이 과연 될 수 있는 것이었는가? 우리가 바랄 수나 있는 그런 뜻이었는가? 아니에요.
우리가 구원받는 것, 우리가 소원해서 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바랄 수 있었던 그런 복이 아니었습니다. 그 모든 시작과 마지막이 되시는 하나님께서 그 구원의 주권자가 되어주심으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 모든 일을 이루시고 만드시고 창조하신 하나님이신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그 믿음이 있다면 여러분 그 이름을 장대케 하시고 너는 복이 될지라 하셔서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의 몸으로 만들어 주실 때에 하나님이 이루실 것까지 우리가 믿는 것입니다. 나의 개인적인 그런 어떤 내 생활, 내 개인적인 어떤 구원, 거기서 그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 교회를 이 터에 세워주신 뜻이 무엇인가? 세계 나라 열방 민족 족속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장대하게 하시기 위하여서 이 교회를 세우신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이 미국 땅에 특별히 세우신 것이 무엇인가? 우리는 약하지만, 우리는 작지만 하나님이 위대하심으로, 하나님이 우리의 주권자가 되어주심으로 이 미국 땅에 있는 젊은이들이, 청년들이, 우리 아이들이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그 뜻을 하나님이 이루어 가실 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브라함도 다윗도 자기의 관점으로는 전혀 되어질 일이 아니었습니다. 절대 될 일이 아니었어요. 갈대아 우르에서 메소, 메소포타미아에서 우상 섬기던 그 아브라함을 하나님이 불러내어 주셔서 그 몸에 그, 그 모든 생산의 힘이 다 끊어지고 경수가 끊어진 그 몸에서 하나님의 약속을 이을 그 씨를 하나님이 잉태케 하시고, 그리고 그 씨에서 나온 후손을 다윗을 하나님이 불러서 이 나라의 주권자 왕으로 삼아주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신 그 영광스러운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 뜻을 다 이루시는 줄 믿는 믿음으로 우리의 삶의 모든 형편, 모든 삶의 자리에서 우리 하나님을 신뢰하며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홀로 이루시는, 내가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영원한 성전을 만들어 주시고 그 하늘나라 다 들어가기까지 성령으로 우리를 붙드시고 그 뜻을 이루시고 성취하시고 완성하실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예수 안에서 이미 그 뜻이 이루어진 줄 믿고 모든 감사, 모든 찬양, 모든 존귀 우리 아버지께 올려드릴 수 있는 참 예배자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말씀 통하여서 우리를 택정하여 주시고 우리에게 왕 같은 제사장의 영광스러운 직분을 허락하여 주시고 지금도 우리와 함께 있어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우리가 스스로 이길 수 없는 모든 대적을 물리치신 우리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앞으로도 귀한 교회를 통하여 성도들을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성취하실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믿으며 그 일에 우리를 동참시켜 주신 우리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신실한 성도의 정체성을 회복하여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 일을 이루시기 위하여 누추한 우리 심령, 아직도 욕심과 죄가 있는 우리 가운데 임하기를 기뻐하시고 우리를 이끌어 주셔서 이 구원 하나님 누구에게도 빼앗기지 아니하도록 우리를 인도하시고 모든 일을 성취하시는 우리 하나님, 우리 하나님만 바라보면서 하나님 이 모든 삶 속에서 신실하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며 우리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이 모든 말씀들을 따라서 성령을 따라서 우리가 이 복음을 전하며 하나님 앞에서 신실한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삶에서 어떤 환난이 오거나 위험한 일을 우리가 당하거나 두려운 일을 만날 때에도 우리가 믿음이 꺾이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 믿음의 주여 온전하게 하시는 우리 주 예수님께서 우리의 믿음을 날마다 공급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해 주시옵고 말씀의 진실한 뜻을 깨닫고 회개하며 주님께 날마다 더 가까이 돌이킬 수 있는 우리의 심령이 되어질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교회 안에 하나님 수술을 받고 또 질병의 아픔 가운데 고통하며 항암 치료를 받고 있는 지체들이 많이 있습니다. 주님 도와주셔서 그 순간순간마다 하나님께서 이루어주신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사람이 고치거나 만질 수 없는 그 약으로 고칠 수 없는 그 심령을 고치시는 시간들이 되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더욱더 그 마음 가운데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충만하게 물붓듯이 부어지는 그런 시간들 될 수 있도록 주님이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믿음을 자랄 수 있도록, 우리 믿음이 성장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날마다 우리를 주밀하게 보살펴 주시옵고 하나님, 우리가 오늘도 힘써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하나님의 비밀하고 은밀하고 크고 놀라운 뜻을 깨달으며 하나님 우리 마음이, 우리 심령이 뜨거워져서 하나님 주님 앞에 간절히 기도할 때 이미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다 이루었다 하신 주님 안에서 이루어진 줄을 믿으며 확신 가운데 기쁨으로 하나님께 달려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교회 성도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온라인을 통해서 예배를 드리는 모든 지체들에게도 풍성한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렸고 우리를 구속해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